잠만. 자, 핑크색 내가 아는 사람 아구이뽀 이렇게 있고요. 근데 나왔으니까 패스. 자, 패스 일단.
어, 이거 내 유튜브 프로필
그리고 자, 이 목 같은 거 길어. 일단 목이 길어. 목이 왜 길지?
아니야?
이거 모르면 치지직 쫓겨날 각오해라.
어? 그래? 이거 모르면 치즈 쫓겨날 준비를 해? 그러면 약간 좀 무서운 사람이라는 거야.
야, 이거 진짜 알아야 된다.
아, 채팅으로 놀리지 하지 마. 후원으로 그 멘탈 흔들지 마. 아, 저거 누구지? 핑크색. 핑크색 하면 떠오르는 사람. 아구이뽀 말고 없는데? 아, 잠만.
행돌아, 나 분홍색 머리. 내 캐릭터 <laughs> 잘 모르는 것 같아서 <laughs> 알려줄게. 나 분홍색 머리야.
수다랑 지나갔고, 마마 지나갔고, 백곰파 지나갔고, 니니아 지나갔고.
미안한데 그냥 남는 사람 중에 겨우겨우 찾아낸 거야?